다음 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삼십 항까지의 합을 구해라 그랬는데, 이, 그, 이렇게, 그죠? 지금 항이 달라지고 있죠? 그럼 이 삼십 항까지의 합을 구할 때는 이렇게 가세요. K는 일부터 삼십까지 에이케이. 그러니까 뭐야? K번째 항이 얼마인지를 먼저 구하란 말이야. 그러니까 N항이지, N항. 이렇게 갈 거 아니니, 지금. 저 놈들을 규칙을 관찰하면 쟤는 이렇게 갈 거 아니야. 그치? 일 항은 일까지, 이 항, 이 항은 일부터 이까지도 하고, 삼 항은 일부터 삼까지도 하니까 N항은 일부터 N까지도 한단 말이야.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. 그치? 어? 그럼 얘가, 이게 에이엔이야. 이게 에이엔. 그걸 얻다가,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. 이렇게. 그치? 시그마 K는 일부터 삼십까지인데, 자, 이분의 일 앞으로 이렇게 뺄게요. 그러면, 어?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. 그죠? 음. 자, 얼마니 이거? 삼분의 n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. 삼십, 삼십일, 삼십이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치? 맞아요. 어, 그래서 약분하면은 요거 십육이고 요거 십이잖아. 그치? 어, 계산하시면은 사천구백육십이라는 어마어마한 수가 나오게 됩니다. 답은 몇 번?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.